사파리 복장으로 에버랜드에 등장한 강나미. 오늘 날씨 어때? 음성 인식으로 날씨 체크도 편리하게. 달리기 모드로 시작해줘. 조심해야겠다. 어, 코물성. 아, 진짜 코물성인데? 와, 동물이랑 같이 뛸 수 있는. 살려줘. 달리기 페이스 추천해줘. 자, 32분 운동. 자, 평균 심박수 155. 사파리 월드에서 PD들이 사진도 찍어줬어요. 사진에 등장하는 인물과 사자와 호랑이가 즐겁게 달리는 모습의 이미지를 만들어줘. 오, 오, 대박. 제미나이 사진 변환기는 신기하다. 받았습니다. 베스트 드레서 시상식과 즐길거리도 가득. 갤럭시 워치랑 사파리 행사 참석해서 러닝도 하고 갤럭시 워치 8도 사용했습니다. 초보 러너들이 뛰기에도 무난하고 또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